와, 엄청나다, 엄청나.
어, 엄청나네. 와, 다 해야지, 다.
와, 오, 와, 싹 뽑아.
앞자리 하는 김에 다 해야지. 응, 싹 뽑아야 돼.
예.
아, 아까
응.
부러져도.
야, 어떻게 풀 사이에 풀이 뭐 더 커?
덮어.
풀이 더 커?
<laughs>
훨씬. 이게 다 전부 자풀이, 자풀입니다. 이거, 이거. 이게 전부 이만큼이 다 풀입니다, 이게.
당신 게으르다고 뭐라 하셔.
어이구, 그래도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풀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이거?
응, 이거
이게 싹 다 풀이야. 와, 어휴,
어.
많다.
어.
이거 어떻게 다 담어, 이거?
나 이거 처음이야.
어?
이게 이렇게 잘 된 게 올해는 처음이야.
그러게, 다 벌레 먹고 막 그랬었잖아.
어, 어. 야간 쳐갖고 벌레 먹고 다 뽑아내고.
자, 따듬어 내면 뭐 몇 개 없었잖아, 우리 그때 보면.
어, 그래, 맞아.
잘라내면 뭐 먹을 게 없었는데.
없어갖고 그냥 다 뽑아내고 갔다 오면 다 커서 버버려.
어.
이거 봐, 이거 너무 연해서 주워다가 국 끓여 먹어야 돼.
야, 어.
아,
어이구, 참나. 와. 오.
저거 좀, 저거 좀 날라요?
어.
어, 와.
이야. 또 김치를 또 맛있게 담아주세요. 알타리 김치.
열무.
아, 열무김치.
어, 부추도 비가 오니까 이것 봐, 금세.
우와, 부추도.
자른 지가 며칠 됐다고 이렇게 올라오고 꽃이 피고.
어, 꽃, 꽃, 꽃이 피어, 이거 어떻게 해, 꽃이. 부추 꽃이 피어, 이거.
여름 내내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다 말라갖고.
와, 어.
근데 요번에 비가 오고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엄청나네. 태양초 부추도 이렇게 잘 마르고 있고, 이제 소나기 한번 맞았지만 그래도 잘 마르고 있습니다.
가지갑니다, 여보.
네.
어.
자, 내가 또 가서 가지고 올게요.
응.
아, 이게 방금 텃밭에서 수확해 온 열무입니다. 열무. 이렇게 많습니다. 야, 이걸 오늘 개미 아내가 어, 김치를 담, 담는다고 합니다. 열무김치. 어, 양이 꽤 많은데. 오, 또 한번 맛있는 열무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보, 비가 많아서, 맞아서 많아 보이는데요.
음, 음, 어, 솎아내면 또 얼마 없지?
아, 이것도 더, 좀 죽이면 얼마 안 돼요.
응. 이야.
야,
아, 그래도 엄청 많아.
어,
오, 씨, 엄청 잘 됐어.
너무 엄청나네.
야, 벌, 벌레 하나 안 먹고 이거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아,
<laughs> 이야.
이거 막 씨 뿌리고 이게 싹이 올라올 때 진드기가 먹어요.
어, 어, 어,
그때 한 번은 쳐줘야 돼요.
어,
아, 진드기 막 요만큼 올라올 때 뽀글뽀글뽀글 먹거든?
어, 어,
그때 진드기 약 한 번 딱 쳐주면 이렇게 커.
어, 아.
아, 어, 어,
새싹 막 올라올 때 얘네가 다 파먹어. 그러니까 아예 씨 자체가 안 올라와.
어,
약간만 할 때, 요만할 때, 요만큼 올라올 때 그때 약을 한번 쳐줘야 돼.
어, 어. 그때 약을 쳐주라. 진드기 약을.
어. 그러면 어, 그 물 자주 주면
아, 그러면 이렇게 잘 된다 이거지. 어. 그 다음에 약 한 번도 안 쳤잖아, 당신.
어, 어. 약 안 쳤어요.
어우, 응,
왜냐면 요번에 어떻게 맞춰갖고 비가 오는 바람에 얘네가 이렇게 당신이 꿀수럽지 않게 물을 안 줘도 되고.
음. <laughs> 오케이. 자, 맛있게 한번 김장, 김치 담아주세요.
네. 가보자. 한번 해봅시다. 지금부터.
야, 뭐 손질할 게 많이 있어요?
힘들할 거 없어요.
아, 요렇게 하는구나, 손질을. 응?
칼도 댈 필요가 없어. 너무 연해서
음.
칼도 댈 필요가 없어.
야, 그냥 뚝뚝 끊어지지?
아유, 너무 으겠죠?
연하니까.
으깨죠? 너무 연해서.
음.
아, 아까울 정도로. 그래서 이게, 이건 맛있을 것 같아요.
야.
살짝 절이면 이거는 아주 맛있어요.
응.
이거는 이런 거는 좀 모아놨다 내가.
응.
어, 된장 시래기. 우리 다슬기 잡아왔잖아요.
음.
다슬기 시래기 있고.
이제 깨끗하게 손질한 열무를 이렇게 물에다가, 이게 모래 같은 게 묻어 있을 수 있어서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씻어 가지고 여기 때 이제 김치 담그기 위해서는 소금을 저렇게 중간중간에 굵은 소금을 이렇게 한 소끔씩 끼얹어서 숨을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 아주 맛있는, 어, 열무, 열무김치가 됩니다.
<laughs> 뭐 안다고 설명을 하셔? <laughs> 이래야 풋내가 안 나죠? 이거 살짝 헹궈야 두세 번 헹구면 세 번 정도 헹궈야 되는데 이건 너무 열해서 오늘 두 번밖에 지금 안 헹궜어.
예. 음. 어.
나중에 한 번 더 헹구려고.
어.
많이 이런 거는 많이 헹구면 풋내 나서 안 돼요.
어.
그리고 절이는 거는 한 시간 정도밖에 안 절일 거예요. 살짝.
어.
그래 아삭아삭하지.
어.
<laughs> 아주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잃는다고 우리 신랑이 이제 응? 개미 베짱이 남편이 되더니만 이제는 다 안 해? 그래도 말로는 다 하네? 이야, 대단하셔.
그것도 또, 또 잘하는 거 있잖아.
응? 또 잘하는 거 뭐지?
맛있게 먹어주잖아.
아, <laughs> 아니야, 또 잘하는 거 있어.
뭐.
무조건 칭찬하는 거.
<laughs>
<laughs> 무조건 칭찬하는 거 맛있다고.
아니, 이렇게 하는데 안 맛있을 수가 있나?
어, 얼마 안 되네?
당연히 맛있지.
응. 나는 저거 많다고 안 했더니만.
이것 봐.
음.
이렇게 여-, 아삭거리죠?
음. 이게 어쨌든 간에 이거 소금을 해서 숨을 좀 죽이는 거잖아.
아, 그럼요. 소금 죽여야지.
음.
아,
아유, 맛있겠다.
그러니까 얼마 생각 외에는 얼마 안 되는데.
음. 그래요? 야, 열무 지금 이제 양념을 다 해가지고 버무리고 있습니다.
응. 응. 응.
양념은 뭐 뭐 넣었어?
양념?
어,
고추 있잖아. 빨간 고추.
어,
그거 따다가 갈고 배, 뭐 사과 그런 거 해서 갈고요.
어, 또, 음,
여기는 젓갈을 음, 멸치액젓하고 새우젓 좀 넣었어요. 그리고 굵은 소금을 많이 넣어야 돼요.
음, 뭐 그것도 넣었잖아.
여기는. 그리고 아유, 그런 것도 그건 기본 넣고요.
생강청 우리 작년에 만들어. 음,
생강채 파 쪽 뭐 생강채하고 파, 마늘 뭐 그런 거 다 넣죠.
양파.
양파. 응, 다 넣어요.
그러니까 김장할 때 하는 거하고 양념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갖고 요거 나 지금 요거는 뭐 당신 짜박짜박 요거 조금 짜박짜박 하려고 내가 요거 이렇게 한 거고, 이제 요거를 갖다가 굵은 소금 있죠?
음, 음, 음,
조금 넣어야 돼요. 이게 싱겁잖아, 배, 열무가.
음.
응.
아, 이게 시, 엄청 싱싱한 거지, 열무.
어우, 너무 싱, 싱싱하죠? 아주 아삭아삭할걸요, 여보?
아주 그거 할- 연할 것 같아.
너무 연하죠?
음. 아, 군침이 벌써 막 도네.
음, 맛있네.
음,
아니, 요만큼은, 응, 물김치를 또 안 좋아해. 안 좋아할 때는, 그러니까 먹을 때는 요거 뭐 먹을 땐 또 요거도 먹어야 돼.
음,
당신 시원하게 물 자박자박하고 먹고 싶다 했죠?
음, 음, 음,
그거는 또 그거대로 해줄게. 요거는 이렇게 했잖아.
음,
그리고 요 양념으로 이렇게, 우리는 양념 많이 안 해요. 그쵸?
음,
우리는 깔바 고춧가루를 많이 안 넣어.
음,
딱 그렇게. 요걸로 이게 땡.
음,
저희는 여기 땡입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땡 한, 하나 딱 들어갈 거예요, 아마.
음.
자.
그럼 요거는 좀 틀린 거야, 그럼 나머지는?
응? 나머지요? 나머지는 뭐 하나 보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갖고 딱 하나 채워놓고.
자,
자, 이제 저거 내려주세요. 저거 이따 갖다 옮겨, 옮겨주세요, 당신이.
이거.
응, 응.
음,
요 보세요, 여보.
음,
아주 쉬워요. 아주 쉬워요. 요거는 이렇게. 그쵸? 응? 여보, 양념을요.
음, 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깔으세요.
음.
이거는 물자박자박이에요.
물 자박자박.
응.
음,
우리 열, 우리 물김치 좋아하잖아, 당신.
음. 아, 물이 흥건한 거 얘기하는 거구나.
네, 물 떠먹는 거 물김치, 물김치 같이요.
어, 어.
응. 이렇게 이렇게.
아, 뭔 얘기인지 알겠다.
<laughs>
아, 물이 없는 김치하고 물이 흥건해가지고 이렇게 건져 먹는 거.
응, 응, 응.
거기다 이제 국수도 말아 먹기도 하고.
<laughs>
아, 그게 열무국수구나.
네.
그게 바로.
그렇죠. 그게 열무국수지.
아, 일단 물 부어, 그럼?
어, 저희는 열무에는 그게 좋아요. 우리는 밀가루 녹지 않고 밀가루를 밀가루가 여름에는 제일 좋거든.
응, 응.
근데 저는 밥, 밥 갈아 넣었어요. 그러면 그러면 시원해 이 금이.
아, 밥을. 밥을 갈아서.
어, 봐봐. 이거 이렇게 했죠?
야, 어, 응,
자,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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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됐어요.
응, 응.
이제 당신이 저 물 따라한 거 벗다 벗다 벗 갖다 부어보세요.
어, 생수, 생수를 보라는 얘기잖아.
응.
그쵸. 자, 다 보?
떠보세요.
응, 응.
이렇게 했죠? 자, 이거는 이제 간을 맞춰야 되겠죠?
그렇지. 그게 중요하잖아.
그러면 소금, 소금을
소금, 어.
이게 물이잖아, 맹물이잖아.
응, 응.
그냥 간이 돼야죠.
응. 맹물은 아니고 양념, 음, 응, 응,
아, 물이 아니 그러니까 어, 간이 자, 덜 된 물. 그러니까 생수로 쓰니까.
응. 됐어?
아니요, 안 되죠.
야, 물을 많이 붓는구나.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 자박자박 하죠.
어,
이게 이제 물이 더 올라와요. 얘가 물이 나와서, 음, 이제 물이 더 나, 많이 나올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해갖고 간을 싱겁죠.
음,
당연히 싱겁죠. 물을 두 개, 두 개 넣었으니까.
음, 음,
그러면 소금을, 굵은 소금으로 간을 맞추세요.
음. 야,
조금, 조금 간이 돼. 어, 간이 조금 짜다 할 정도로.
어,
간간하다 할 정도로. 그러면 물이 얘네에서 물이 나오면서 간이 딱 맞아요. 이게 이렇게 연하잖아.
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자체에서 물이 나온다는 거잖아. 그걸 감안해서 간을 하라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야, 참.
이렇게 하면 이제 맛있어.
음,
얼마 안 되죠?
어, 양은 얼마 안 된다.
<laughs> 응.
아니, 아까 엄청 많아가지고. 야, 그래도 뭐 뚝딱 해가지고 또 김치를 두 통 담았네.
응? 김치 두 통 담았죠?
오, 열무김치. 맛있는 열무김치.
자, 이렇게 하고 저희는 워낙 물을 좋아하니까 열, 물김치 담아 먹는 것처럼 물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와, 음, 음.
반통. 그거 해갖고 지금 한 이 리터 반?
이 리터 반.
아니 사 리터, 한 오백, 오 리터 넣었어요. 저희는. 두 개 반 넣었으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그쵸? 저희는 오 리터.
음,
응, 아까가 소금을 좀 더 넣고 그래서 짜박짜박.
음.
응. 그래서 물김치 어, 자박자박 해서 음.
요거는 물, 물 열무김치. 아, 열무 물김치라 그러잖아. 하여튼 요거는 그냥 열무김치. 짜박짜박한 게 아니고. 야, 오늘 두 가지 종류의 김치를 했네.
어, 고맙게 열무김치라고 그러죠.
아, 열무김치. 아따, 맛있겠다. 야, 지금 간이 됐을까? 하나 먹어봐도 돼?
어, 그럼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한번.
응, 응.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뱄을라나? 요걸 하나 먹어볼까? 요거, 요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음! 그래도 맛있다.
<laughs> 맛있지. 간이 맛있으니까 맛있죠.
좀 짠데?
아유, 좀, 좀 짭조름하지 밑에는.
그럼 짜야 이게 좀 간이 된다는 거잖아.
어, 밑에는 좀 싱거웠어.
음.
왜냐면 위에 간을 좀 더, 그래서 더 올려놨잖아.
아.
양념을 더 올렸잖아. 그래서.
야, 아삭아삭하다.
응.
음.
간이 이렇게 갖고 이제 식으면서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야. 음. 어, 어우, 맛있다.
그러면 이제 내일 냉장고에 들어놓기 전에 꼭꼭 이렇게 눌러 놓으세요.
음. 뭘 눌러?
어? 이제 냉장, 이거 매실이에요. 눌러 놓게 뭐냐면 이게 이제 내일 가면 이제 물이 생겨요. 이게 물이잖아.
음. 음.
연하잖아.
음.
그럼 그때는 이거 갖다 꼭 이렇게 꼭꼭 이렇게 눌러 놓으시라고. 내일 한번 더 이렇게 꼭꼭 눌러 놓으면 이, 안, 이 양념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응?
아. 음.
바짝바짝 밴다고.
아. 위로 올라오니까 먹어봐 한번 먹어봐.
음, 이게 연하잖아.
어우, 아삭아삭하지? 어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
음, 맛있다.
아유.
이건 저거 열무 보리밥 열무 먹고 싶다.
어우. 어어. 나 열무국수.
어, 현거.
어.
현거는 보리밥 비벼 먹어야지.
음.
음, 맛있다.
오, 맛있다.
음,
야, 오. 야, 이거 바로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아, 삭히지 않고?
음.
이거 한 며칠 있다 먹어야 돼, 그럼, 여보?
우리
이거, 이거, 어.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먹어도 되고, 우리, 우리는 조금 삭은 거 좋아하면 내일 바로 냉장고 넣어놨다가 먹을 거예요.
음. 음.
오늘만 하고 내일 먹어. 내일부터.
하루, 하루 정도 밖에 내놨다가, 음, 음.
음, 한, 하루 저녁, 하루 저녁만.
아유.
많이, 많이 익으면 맛이 없어요. 여름 내는 거는 조금 풋내가 나야 맛있어요.
네, 네, 네. 오케이. 야. 자, 오늘은 열무김치랑 밭에서 금방, 어, 따온, 저기 채취한 열, 열무로 바로 그냥 그날 이렇게 김치, 예.
금방 채취한 거를 바로, 응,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고춧가루가 사박사박하게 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쵸?
음,
음, 그러면 아주 시원하겠죠, 물이.
그렇지. 응. 야, 아이고, 오늘 수고했어요.
금방 뚝딱?
어, <laughs> 이거 개미, 개미 아내 표, 개미 아내 표 열무, 물김치랑 열무김치였습니다.
아니, 여보. 아니, 여보, 이렇게 식자재가 밭에 이렇게 있으니까 널려 있으니까 여기만 오면 바빠요.
음, 음. <laughs> 야, 그래도 참 얼마나 행복해.
먹을 게 풍성하고.
어?
음, 여기만 오면 바쁘고 풍성하고.
야, 아, 수고했어요.
네.